소년부 어묵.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수님 말씀 묵상하기 위해서 함께 영상 찾아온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지금 비록 비대면으로 함께 매주 얼굴 볼 수 없지만 이렇게 사실 매일매일 영상으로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들, 우리 친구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반가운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 주실지 기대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 살아가는 힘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지혜 주셔서 우리가 지혜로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8월 31일 화요일 승리할 때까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벌써 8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디모데전서 6장 1절부터 6장 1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인데요. 함께 도입글 읽어볼까요? 달리기 시합 해본 적 있나요? 바울은 우리의 신앙이 달리기 시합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달리기 시합에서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속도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과연 여기서 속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왜 달리기 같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사람이니 이 모든 악을 멀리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래요. 자, 그런데 옳은 길에서 악을 멀리한다는 게 뭐예요? 옳은 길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함을 가지는 것. 이게 바로 악을 멀리하는 구체적인 모습이에요. 옳은 길에 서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함을 가지는 것. 자, 그리고 이제 나옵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은 달리기 시합과도 같대요. 아, 달리기 시합과 같다는 얘기가 드디어 여기서 나오는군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리라는 것을 확신하며 할 수 있는 한 승리할 때까지 열심히 뛰어가십시오. 자, 아까 속도가 중요한 것 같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속도에 대한 얘기가 안 나와요. 뭐냐면요. 확신하며 승리할 때까지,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뛰는 것이 이 달리기에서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그대는 부르심을 받고, 이것이 뭐예요? 달리기, 이 영적인 달리기 시합을 위해서 그대는 부르심을 받았대요. 또 많은 사람 앞에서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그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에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대에게 명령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날까지 아무 흠과 잘못 없이 이 명령을 잘 지켜나가십시오. 우리가 달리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달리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나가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달려갈 달리기 시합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보내주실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있을 거래요. 그때가 우리의 경주가 끝나는 날인 거죠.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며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왕의 왕이 되시며 모든 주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시고 빛 가운데 계셔서 가까이 갈 수도 볼 수도 없습니다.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영원히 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봤는데요. 화면 잠시 멈추고 두 번 더 읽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관찰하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잘 들었는지 점검하는 문제인데요. 우리는 언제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하나요? 14절 기억나나요? 언제까지요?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날까지. 언제까지요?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날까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경주를 하는 사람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입니다. 바울은 믿음을 지키는 것을 달리기 시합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달리기 시합은 결승선에 도달할 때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야 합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죽는 순간까지 예수님을 끝까지 믿으며 달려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며 살아가기를 이야기합니다. 나도 마찬가지로 달리기 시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믿음을 포기해서는 안 돼요. 결승선에 도달할 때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해요. 가끔 오기 싫거나 예수님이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유혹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세요. 승리할 때까지 믿음을 지킨다면 영원한 승리의 기쁨을 예수님께서 주실 거예요. 그것을 기대하는 내가 되길 소망해요.
여러분, 토끼와 거북이 얘기 잘 알고 있죠? 거북이가 토끼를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가요? 엄청 빨랐기 때문에 이겼나요? 그게 아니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렸기 때문에 거북이가 토끼를 이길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이런 달리기 시합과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달리기 잘하나요? 목사님은 달리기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달리기를 잘하는지 궁금한데요. 여러분 생각했을 때 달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나요? 물론 빠르게 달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바로 끝까지 달리는 거예요. 에이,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맞아요. 당연한 건데요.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아무리 빨리 달려도 끝까지 달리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막 엄청, 엄청 빨리 달리는데 결승전을 통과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거북이가 토끼를 이긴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마라톤 선수들이 뛰는 거 보면 그렇게 막 엄청 빨리 뛰는 것 같이 보이지는 않지 않나요? 왜일까요? 그게 최고 속도라서 그렇게 뛰는 걸까요? 아니에요. 마라톤 선수들이 마음 먹고 더 빨리 달리려면 얼마든지 더 빨리 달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마라톤에서 중요한 건 빨리 달리는 것보다 끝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달리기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멈추지 말고 끝까지 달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배하기를 멈추지 않고 끝까지 달리는 거. 말씀 묵상하기를 멈추지 않고 끝까지 계속해 나가는 거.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고 끝까지 계속해 나가는 거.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믿음의 끈기가 우리 친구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요, 나에게 끈기를 달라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자, 이어서 등불 따라 행동하기입니다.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들을 적어보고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해 보세요. 조금 전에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목사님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끈기가 정말로 필요한 것 같아요. 그 결심은 다 하잖아요. 결심은 다 하는데 결심한 거를 끝까지 실천해 나가는 거. 내가 기도하기로 하면, 말씀 보기로 하면, 예배 잘 하기로 하면은 처음에 마음을 먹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근데 이걸 끝까지 끈기 있게 해나가는 것들이 정말로 필요한 것 같고요. 또 실천력도 필요해요. 실천력이 뭐예요? 하겠다고 마음만 먹는 게 아니라 그걸 마음으로 먹은 걸 행동으로 옮기는 능력, 이 두 가지가 목사님에게는 정말로 필요한 것 같다. 우리 친구들에게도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들을 해봐요. 목사님이 오늘 끈기와 실천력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적어보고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마지막에 있는 감사 제목 세 가지 잊지 말고 꼭 기록해 볼게요. 우린 그러면 내일 다시 만날게요. 안녕!